잠깐만, 돈이 왜 또 돌아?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또 돌지?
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겠죠?
개돌이네.
늘 가는가?
물어도 난 몰라. 요령껏 만나고. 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겠죠?
유감이. 그럼 가보실까?
<laughs> 침묵인데 그냥 개 때린다는 거임. 절반 캤잖아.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아하.
고양이는 아니죠?
해버렸잖아.
오, 완전 나이스잖아.
필요하겠네요.
가지.
나도 문을 타면 된다는 거임.
늘 힘이 들죠. 속도를 높여볼까요?
이 섬을 나선 장본인들의 집들이겠지.
여기는 말았고.
현실 속에서 함께하는 이야기. 속도를 높여볼까요?
도망칠 수 없네.
세상은 제가
야, 잘 도망가네. 도망갑니다. 결국 죽게 되겠지만. 방 좀 올려주라.
제가 길잡이가 되어줄게요. 늘 힘...
무너지.
화산이 아닌 진짜랍니다. 상식을 넘어 이상으로.
유감이군.
아,
또 다른 팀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유감이군.
지금부터 조심해서 움직여요, 우리.
아, 이거 일났군.
잘라내야겠는데요?
마음이 떠나면 몸도 떠나는 법이지.
제가 길잡이가 되어줄게요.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나비에게 날개를 움직일 시간이에요.
응.
무너지리. 예상은 했지만 흥미로운 결과야.
희망이에요.
면 손을 들어주세요.
유감이군.
아르단데 브이엘에스에 그렇게 깔면 억함.
열어볼게요. 오, 완전 나이스잖아.
자연의 법칙은 무정한.
역시 해낼 줄 알았어.
풀이나 올리고 싶은데
뭐든 쌓아두기만 해선 아무 의미가 없다네.
임무가 없나 보네.
멈출 수 없네.
거야.
난 내가 가진 무기를 들 뿐이야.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혹시 고양이는 아니죠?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건 당신일 거예요. 전 믿어요.
결국 아르다를 해서 점수가 오른다고.
우리 둘이라면 뭐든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빨리 승부가 날 줄 몰랐어.
그쵸?
시간이 얼마 없으니 마지막 지원을
안 좋은 결과가 있더라도 절대
블레어 노려야 될 것 같아.
뭐, 그러시든지.
실망하지 않기. 약속.
벌써 마감인가?
뭐, 그러시든지.
마음이 떠나면 몸도 떠나는 법이지.
스위치 노려야 되는데 왜 갈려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공 박아야 되는데. 나이스.
어딜 가는가?
어딜 가는가.
때론 경험이 필요하지.
<laughs> 일로 와이? 갈려있.
음, 완전 나이스잖아.
모르겠지만 일 등 하라고 하니까 <laughs> 일 등 해야겠네.
내 발자취가 가치 있는 유산이 되기를.
유산이 되게. 결국 아르다로 올라왔다는 거임. 음, 아르다 하는 걸로 바꿔야 되나? 이봐, 열심히 했는데 정작 점수 복구하는 건 왜 갈려 있었지?
에너지 드링크 같은 건 없겠지? 어딜 가는가?
아, 오늘 알더블유 적중률이 너무 안 좋은데.
가볼까?
잔혹한 이야기란다. 이제 최종 정리해요.
어딜 가는가? 건강 상태는 괜찮을 테니.
잘 보라고.
이제 최종 정리해요.
유감이군.
어디 가려고?
몰라겠어.
우리가 최고라는 돌아와줘서 너무 기뻐요.
촌스럽군. 지금까지 조사한 걸 돌아보지.
이야기가 구조되네요.
자네의 흔적을 좀 봤다네. 토착종을 보리라 기대. 유감이군.
주적 잡는다.
떨어지게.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다음에도 꼭 같은 팀이었으면 좋겠네요.
더 죽어라.
지워지게.
임세 뛰어야 되는데.
역시 해낼 줄
떨어지게.
위치가 했네?
알았어요.
잊혀지게.
혹시
가져와.
네요.
또 다른 팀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잔혹한 이야기란다. 많이 도망가요.
무너지게.
이야기가 구조되네요. 조금 더.
유감이군.
어우, 실피로 이겼는가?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다음에도 꼭 같은 팀이었으면 좋겠네요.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다음에도 꼭 같은 팀이었으면 좋겠네요.
어딜 가는가? 예상은 했지만 흥미로운 결과네.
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자연의 법칙은 무적.
천리길도 한 가볼까?
잊혀지게.
도망가려고?
가만히 있어주시. 지워지게.
이건
막을 수 있을 것 같나? 빨리 수단과 방법으로
다른 팀이 전장에 침투했습니다.
아,
그것이 인간이라네.
이 팀은 에바잖아 진짜 또. 어, 뭐야, 살아왔네 근데?
작동하다니. 가정의 책임은 무겁습니다.
잠깐만, 저기 왜 또 돌아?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또 돌지?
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겠죠.
해드리네.
자연의 법칙은 무정하다네.
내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손 벌릴 필요는 없어서 좋구만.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또 절대 실망하지 않기.
맞다고?
또
왼쪽 부도가 좋긴 해.
제가 곁에 있을게요.
어딜 가는가?
내 차례다.
흔적도 없이
마야의 스킬이 빨리 돌 리가 없거든요. 나 먼저 돌잖아.
유감이
<clears throat>
유감이군. 무너지.
이거는 안 될 것 같은데? 다시 풀피됐냐? 이 사기캐야.
막을 수 있을 것 같나?
상처가 싫어요.
휴식도 타이밍이 중요해.
벌써 도망칠 수 없네.
쉬는
점프 컷.
움직이지 마.
유감이군. 떨어지게. 유감이
알더블유를 모조리 맞추면 된다는 거예요.
유감이군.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빛나지 마.
유감이군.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다 녹여, 다 녹여 그냥. 달라포타 해서 다 녹여.
떨어지게.
움직이지 마.
자네는
그냥 개 때리면 녹는다는 거예요.
죽여본 적 있는가?
그러니까 <laughs> 뭔가 솔로 모드 한 것 같은데? <laughs> 우리 팀 지켜보고.
내 발자취가 가치 있는 유산이 되기를.
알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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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떡. 너무 좋다. 빡세네. 아르다를 하니까 일 등을 하잖아. 이건 팀이 잘하긴 한? 팀이 잘해서 이긴 거긴 하지. 내가 내 거를 추천해도 되는 거냐고. 어.